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인류는 많은 질병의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근대화 이후 보건 환경이 크게 나아진 덕분에 중세시대 흑사병과 같은 전염병은 뜸해졌습니다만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식, 음주, 흡연 등으로 인한 비만과 우울증 같은 질병은 더욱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서비스 산업의 비중이 늘어나고 기계화 및 자동화로 인해 몸 쓰는 직업이 줄어들면서 일부러라도 운동을 하지 않으면 온갖 성인병에 걸리기 쉬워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인의 사망 원인 1위를 차지하는 것은 바로 혈관질환입니다. 우리 몸속 혈관 길이는 약 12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피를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수거하는 통로 역할을 하는 것이 혈관인데요. 우리 몸속 도로라고 할 수 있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힐 경우 작은 풍선을 집어넣거나 얇은 철사망을 넣는 스텐트 시술을 통해 당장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술 현장에서는 때때로 의료사고가 발생됩니다. 수술은 기본적으로 실패 확률을 떠안고 있는 의료행위이며 게다가 의사도 사람인지라 간혹 실수를 할 때가 생깁니다. 갈수록 우리가 사는 세상에 환자가 많아지다 보니 수술도 늘어나면서 의료사고 숫자도 급증하는데요. 의료 과실이라는 특성상 정확한 통계를 확인하기 어렵습니다만 과거 2011년 한 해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의료과실 사망자는 3만 9천 명으로 같은 해 교통사고 사망자 수의 6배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지난 2016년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자료에 따르면 의료 과실은 미국인 사망 원인 3위로 미국에서만 해마다 25만 명가량이 의료 과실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태생적인 한계를 기술로서 극복해온 우리 인류는 이제 인공지능 AI 기술을 의료 서비스와 접목시키며 의료 과실 사망사고 제로에 도전합니다. 타이레놀로 유명한 세계 1위 제약회사 존슨앤존슨은 지난 2017년부터 J&J 서울 이노베이션 퀵파이어 챌린지라는 기술 공모전을 개최하며 매년 두 개의 기업을 우승자로 선정하고 있는데요. 이제 막 발걸음을 뗀 메디픽셀이라는 서울의 한 스타트업은 인공지능 기술을 로봇 수술에 적용함으로써 의사의 수술과 관련된 AI 솔루션을 제공하고 인공지능 수술이 가능한 기술을 선보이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메디픽셀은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인 심혈관 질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 총 3가지 제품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번째는 혈관을 정확히 진단하고 측정함으로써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수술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약간의 오차만으로도 심각한 의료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심혈관 수술의 정확도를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혈관에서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부분을 어떻게 시술할지 알려주는 시술 플래닝 제품과 시술도구 자동 제어 프로그램도 준비 중인데요. 진단 소프트웨어는 올해 상반기, 시술도구 자동 제어 프로그램은 하반기 임상시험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성공률 99%인 수술도 100번 중 한 번은 실패합니다. 99번의 성공도 단 한 번의 실패로 빛을 보지 못하는 의사들. 또한 의료 과실로 인해 더 깊은 슬픔에 빠져야 하는 사람들까지 인간은 100% 완벽하지 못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족함을 채워주는 첨단 기술 또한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서는 우리 대한민국도 분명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